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저는 오늘 상하이에 가요. 어떡해. 저 오늘 상하이 가요. 칠 박 팔 일 정도 좀 길게 다녀올 예정이고 저 혼자 가는 거거든요. 근데 어떡해? 어떡해. 저 중국어 하나도 할 줄 모르는데. 괜찮겠지? 일단 어플이랑 그다음에 트래블 월렛이랑 뭐 그런 것들, 카드 연동 이런 것들은 다 해놓긴 했는데 일단 제대로 되는지도 중국 현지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우선 일주일 넘게 있는 거다 보니까 제가 또 완전 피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계획을 좀 듬성듬성 짰어요. 큰 단위로 뭐 할, 뭐 하고 싶은지는 정했는데 정확히 뭐 할지를 못 정해가지고 그거는 호텔에서 차차 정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무사히 상하이 내려서 호텔을 가는 것까지 한번 담아볼게요. 아니, 근데 어떻게 올라가 거야? 나 힘들어. 야, 어, 이제 오시는데? 와. 어, 왜 이러노? 비 오지 마라. 칠 박 팔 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로 다니는 코스를 천천히 여유롭게 즐기다 오려고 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그 여행 중에 얻었던 인사이트나 뭐 꿀팁 같은 것들을 정리해서 한번 총정리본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 아, 근데 아까 라운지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보이나? 이 배, 뱃살 튀어나온 거 보여요? 살이 진짜 너무 쪘어. 하, 근데 또 여행이니까 특히나 중국 여행은 먹으러들 많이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질 수 없지. 지금 저 수화물 붙인 캐리어 안에 <laughs> 나름 많이 먹어보겠, 나름 많이 먹어보겠다고 애사비랑 그다음에 그 애사비 젤리랑 그다음에 그 칼로리 커팅 그 커팅제랑 그리고 또 뭐 챙겼더라? 아, 효소. <laughs> 소화 잘 되라고. 그런 것들 왕창 챙겨왔어요, 지금. 가서 또 저녁을 뭐 먹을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끌리는 건 성지엔바오? 만두 먹고 싶어요. 그럼 우선 도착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지금 큰일 났어요. 푸동공항 도착했는데 디디 택시를 어디서 부르는지 몰라가지고 길을 잃어서, 아, 거기가 어딘 거야? 피 원이긴 한데 나 어떡해요. 아, 물어봐야 되나? 어, excuse me, where is Didi also?
응?
디디 택시. 에, 에, 에.
디디 디디 no here.
No here?
Uh, this, this and uh, one floor, one.
어, 어. One floor, 아, one, 아, thank you. One floor. 지하 이 층이라며. <laughs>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One floor? 내가 아까 거기, 거기가 왜 사람들은 다 이 층이라 그러고 아저씨는 일 층이라 그러고 왜 뭐가 다르지? 올라가는 길은 있나 저기에? 있어라. 아, 너무 덥고 힘들어요. 샤워하고 싶다.
啊，你一路上的话没停过。
我们应该也不要到一楼就看，看一下啊，看一下一楼够不够啊？
여기서 부르면 되나? 아, 여기 디디가 맞나? 지금 켰어요. 불러볼게요. 하, where to? 복사. 이스트 중 야, 야야야. 삼삼 로비나 파일로 아이사 불러가나 그냥 잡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위치를 메시지를 보내려고 해요. 와, 안 되네. 메시지 왜 안 되노? 아, 됐다, 됐다. 사진, 사진. 어. 레벨 투가, 아, 오케이. 오케이, 왔어. 보여요? 안 보이나? 제발 보여줘라. 오케이, 왔어, 오케이. 아, 진짜 택시 잡기 힘들다. 근데 이거는 어느 공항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중국은 말도 안 통하고 하니까 왜 이렇게 아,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이제 오시는데? 와. 아, 왜 이러노? 비 오지 마라.
방금 우르르 쾅쾅하고 천둥번개가 쳤어요. 온, 이번 여행 괜찮을까? 아, 여, 아, 호텔 언제 가? 호텔 도착하면 열 시겠다. 아저씨 언제 오세요? 번호판도 되게 특이하시던데. 팔일일오일. 어떻게 번호가 다섯 자리임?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댔거든요. 내 생각 오늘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숙소에 찌박혀가지고 배달 음식으로 푸파 한번 가야겠어. 팔일 아닌데. 왜, 왜. 어, 여기다. 팔일일오일 아저씨. 와, 진짜 전쟁이네. 어우, 아야야. 와, 진짜 덥다. 상하이 여행 괜찮을지 모르겠네, 이래가지고. 비가 너무 와서. 음, 일단 호텔 체크인하고, 아, 모르겠어. 호텔 체크인하고 짐 정리한 다음에 날씨를 보고 밖에 가든지 아니면 비가 너무 와서 오늘은 배달 음식으로 해결을 할지 한번 봐, 봐보긴 해야 됐어. 어, 어떡해. 이렇게 천둥번개 치고 이럴 줄은 몰랐지, 내가. 계획을 좀 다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내일 메이크업은 예약해가지고 거기 가고 거의 실내 중심으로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뭐고? 진짜 뭐고? 와, 진짜 가는 내내 계속 천둥이 치고 있어요. 아까 비행기에서도 천둥 치던데. <gasps> 뭐야 너? 좀 어떡하지? 와이탄 야경은 보겠나 이래가지고. Thank you. 어디야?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비가 와가지고. 어?
여기가 호텔이라고? 아, 저 앞에 저건가? 어, 보자. Seven nine. 네.
哦，你 送同一个房间吗？
오케이, 오케이.
你们分一下。
Thank you. 아야. 엘리베이터 타고 팔 층으로. 우와! 오, 로비도 있고. 좋다. 되게 큰 호텔 같은데. 응? 어머. 쟤도 엘리베이터. 근데 제가 너무 커서.
你在这个位置，我实在好尴尬。你旋转，帮你旋，你旋转。
어머, 어머. 아, excuse me. Eight, eight. 아, 오케이.
哎呀呀呀呀！
에? 아, 오케이. 어, 어, <laughs> please.
来，
아, thank you. 얘가 공간을 다 차지했어.
然后随便。
小优要走了，带来不便，请原谅小优，期待下次再见。
拜拜，拜拜，是的。
뭐 안 가노?
优小妹被挡住了，能给我让下路吗？
啊，就来来来，对
아, 아, 오. 어머, 어머. 어이? 음.
，Goodbye。
신기해. 따라라라따. 과연 내 방은 어떨지. 진짜, 진짜 호텔까지 찾아오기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찌어찌 왔다. 여기. 자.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혼자 쓰는 방 치곤 이 정도면 완벽한데? 너무 무서우니까.
잠금장치 오케이. 음, 괜찮은데? 난 신발 벗고 쓸래. 음. 오, 아니 중국 호텔들이 환기가 안 되고 막 그런 리뷰를 많이 봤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저는 오, 창문도 바로 있고 어떻게 여는 게요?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다. 아우, 야, 야, 야. 벽 뷰긴 해도 음, 창문이 있는 게 어디야? 환기 진짜 잘 되겠다. 나머지는 안 열리긴 해요. 좋다, 좋다. 근데 방음이 안 되네요. 뱃소리가 다 들린다. 화장실은 오, 깔끔 깔끔. 굉장히 깔끔. 샤워 부스 따로 돼 있고 굉장히 깔끔. 이 정도면 만족. 대만족. 대만족. <laughs> 만족. 아, 너무 고생했으니까 이제 좀 조금만 쉬자. 짐을 좀 풀고. 아, 나 그래도 쉬고 싶기는 한데 그래도 왔으니까 왜 쉬노? 온 김에 어, 보긴 해야지 다. 우선은 일단 펼쳐놓고. 피, 피 부서졌어? 그새? Oh my god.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부서졌어? 아, 그래도 고쳐, 고칠 수 있어. 야, 진짜 갸냥구나 이었구나 너. 고향까지 와서 이렇게 부서지기 있어? 우산 사야 된다. 아, 우산 저 비 일주일 내내 비 오는데 우산이 다 부사 하나밖에 없는데 부사져 벌써. 왜 이러? 나가서 미니소 가서 우산 사야겠다. 아, 집에도 우산 진짜 많은데 무슨 첫 지출을 우산으로 하냐, 진아. 음, 정말. 아우, 어렸을 때 봤던 그 중국의 느낌이랑은 확실히 다르다. 완전 시골에 갔었는데 그때는. 여기가 아까 봤던 마트. 이건 나중에 보겠어. 문 닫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음, 뭐 파는 데지? 근데 손님이 많이 없네. 아까 어떤 데는 손님 진짜 많던데. 거기를 가보고 싶은데. 어, 여기. 여기가 진짜 손님이 많아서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휴대폰을 번역기를 돌려봐야겠다. 마라 한번 먹어볼까?
뭘까? 차라리 저기 그림을 보고 주문을 해야겠어요. 뭐 먹지? 음, 진짜 우여곡절 끝에 주문, 주문 완료. 계란볶음밥이랑 계란 부침을 했거든요. 아, 근데 뭐 계란 계란이어가지고 잘못했어. 이걸 더 하긴 해야 되는데 뭘 하지? 그래도 칭따오 맥주 시켰어요. <laughs> 이렇게 컵에, 종이컵에 주셨는데 그냥 병째 마시면 안 되나? 아저씨들은 병째 드시던데. 와, 아, 사실 이렇게 큰 병에 시킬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 네, 이 맛에 여행하지. 이 맛에 칭따오 시켜 먹지. 어? 아, 양꼬치도 먹고 싶던데. 이십사 시간 양꼬치집이 있대요. 근데 이렇게 비 보니까 거기까지 가기는 좀 에반 것 같고 여행 계획을 좀 많이 많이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아, 여기서 뭔가 더 시켜야 돼. 아, 뭔가 잘못 시킨 것 같아. 내가 볶음밥 먹고 싶어서 볶음밥은 없나요까지 물어봤는데 주문이 잘 들어갔을지 내가 메뉴 초이스를 잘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 Thank you. 미쳤다, 미쳤다. 진짜 볶음밥. 근데 양이, 양이 더 미쳤네? 나 이거 혼자 어째 먹냐고. 대체 어떡하지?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볶음밥이 나왔어요. 먼저 볶음밥 먼저 먹어볼게요. 와, 근데 진짜 중식 볶음밥 제대로다. 음, 음. 딱 제가 지금 원했던 그 간 하나도 안 센 슴슴한 맛. 와, 진짜 맛있는데? 와, 미쳤는데? 이게 재료가 양배추랑 계란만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근데 맛이 그 맛이 아니야. 무슨 소스를 쓴 거지? 음, 음. 기름 코팅 돌았. 음. 여기 소스가 있는데, 음, 이런, 이런 소스들이 있어. 음, 이런 걸 좀 추가해서 오, 이건 뭐지? 아, thank you, thank you. 간장. 오, 간장, 간장. 제가 아까 시킨 게 뭐 어떻게 주문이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이게 <laughs> 만두 나왔어. 너무 양이 많아. 어떻게 다 먹지? 어, 아, thank you. 이게 저기 간장에 찍어 먹는 건가 그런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냥 본연의 맛을 즐겨보겠습니다. 음! 아, 계란이랑 부추로 만든 거네. 아, 이 부추의 그 채즙이라고 하죠? 그게 있어. 근데 되게 달큼하면서 고소하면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슴슴해 이거. 그 마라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이것도 진짜 맵겠다. 냄새는 아, 아까는 마라 냄새 되게 많이 났는데 거의 안 나. 진짜 맵다. 오, 와, 맵기가 다르다. 음. 중국 마트. 오, 진짜 싼데? 이 샤인머스켓 한 삼천 원? 사과인가 이거? 음. 이게 그 망고구나. 망고 삼천 원. 와. 아, 그리고 빵을 이런 식으로 파네? 응, 뭐야? 이거 되게 촉감이 신기해요. 어, 나중에 이거 몇 개 좀 사가서 집에서 한번 중국 디저트 깡을 해봐야겠다. 음. 어머, 이거는 맛있겠잖아? 치즈 맛인가? 계란? 근데 이거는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을 것 같다. 이거 나중에 아, 사갈까? 아, 모르겠네.
어, 아, 이거 그거다. 그 카라멜 그건 것 같은데? 여기도 파네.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 오레오들이구나. 아유, 숙소를 너무 잘 골랐는데요? 이 마트 이름이 뭔지는 몰라도 여기 다 있네. <gasps> 웨하스. 저희 아빠가 웨하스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이거는 좀 많이 사가야겠다. 아, 이걸 사가야겠다. 이, 아니, 뭐 이거 두 개 사나 이거 사는 것 같은데 이게 안 부서지게 잘 단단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이거를 몇 개 사가서 아빠 가져다 드려야지. 아, 아니, <laughs> 미친. 이렇게도 팔아요. 아, 뭘 사야 되노? 근데 되게 무겁다, 저렇게 드니까. <gasps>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중국 소시지구만. 야, 여기 소시지도 향신료에 완전 절여졌어. 우와, 우와, 이 뭔지 모르겠지만 고기들. 아, 여기 조금 무섭다. 그러니까 뭔가 징그러운 게 튀어나올까 봐. 복숭아? 궁금한데. 근데 너무 커. 저걸 사서 마시기엔. 얘도 복숭아야. 이건 패키지가 되게 예쁘네. 그쵸? 소다. 아야. 어머. <laughs> 어, 복숭아하고 집을라 했는데 이, 이 아저씨 뭐야? 이 술인가? 그래서 취하셨나? 맞아? 술이야? 알코올 몇 퍼 이런 건 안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저 아저씨 왜 취하셨지? 근데 병들이 다 너무 특색 있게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올리고당 같은 데다가 지금 이 주스들이 있는 거잖아. 아, 여기는 신선한 시원한 과일들, 키위도 있다. 코코넛. 이렇게 썰은, 썰어서도 파네요. 와, 석류. 근데 진짜 집 앞에 마트에 이렇게 팔면 맨날 먹지, 솔직히 한국이었으면. 수박 이래서 삼천 원밖에 안 해요. 미쳤네. 짠! 과, 과일 위에 과일 소주. 얘들은 또 중국어로 안 돼 있고 한글로 되어 있다잉. 위챗으로 하나?
一三点九，共计十三点九元，请出示付款码。
아, 아. 어, 스캔? 어, excuse me, here?
请出示付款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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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